예, 여기는 올레길 이십 번 코스 출발점. 예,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김녕의 이십 번 코스 달려보려고, 예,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와, 김녕 앞바다 보면서 달리고 있어요. 김녕 앞바다. 김녕해수욕장. <laughs> 김녕해수욕장 주변에 야영 온 사람들 되게 많아요. 날이 좋아서. 예, 요즘 유행한다는 트레일 러닝? 예, 험, 험한 길 달려서 가는 거 <laughs> 대충 따라해봤습니다. 아, 내 모습을, 내 전신을 좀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맨날 혼자, 혼자 놀다 보니까 좀, 좀 찍어줘야지 좀, 좀, 저 덱스처럼 <laughs> 멋있게 트레일 러닝하는 모습이 나올 텐데. <laughs> 저기 셉바지, 셉바지다. S E P B A R G E, 셉바지. Self Elevated Pontoon Barge. 그냥 <laughs> 항만 및 해안 기술사로서 아는 체 좀 해봤어요. 예, 오늘의 목적지인 월정리에 거의 들어, 들어왔습니다. 이제 월정리 해, 그 해변까지만 가려고. 예, 마무리 한 거 찍었는 게 영상이 날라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, 어, 편집하다가 차에서 마무리 영상 다시, 다시 <laughs> 재촬영합니다. 예. 월정리 해변까지 가서 가는데 칠 킬로미터, 다, 다시 왔, 갔던 코스 그대로 되돌아 달려갖고 칠 킬로미터 또 달려서 총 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서 원래 차 세워놓은 곳으로 왔어요. 이제 그리고 밥 먹으러 갈, 가려고 하는 중. <laughs> 오늘 이렇게 십오 킬로미터 열심히 달렸습니다. 예, 올레길 런닝 마치고 제 단골 한밭식당 와서 막걸리 한 잔 중. 예, 최고입니다.